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이십육 장 이십 절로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이사야서 이십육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두 절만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백성아 갈지어다. 네 밀실에 들어가서 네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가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잠깐 숨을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이사야서 이십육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이 두 말씀을 받을 때 우리가 이 세상에 닥쳐있는 이 모든 환난과 이 심판의 때에 주님의 그 품 안에서, 교회 안에서, 저희의 믿음 안에서, 어, 저희의 거룩한 삶 안에 잠깐 숨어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laughs> 아침에 새벽부터 목소리가 잘 안 나오고 좀 칼칼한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내일 새벽에도 <laughs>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지금 그렇습니다. 환절기가 또 되니까 또 감기가 오나 봐요. 이거 오고 가는 감기를 다 걸리고 있으니 참 큰일 났습니다. 자, 오늘 본문 음, 이사야서 이십육 장 이십 절, 아, 이십일 장 이십 절, 아, 이십육 장 이십 절. <laughs> 내 백성아 갈지어다 라고 해서 이제 내 밀실에 들어가서 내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라고 하죠. 이 말씀은 이제 대환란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피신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말씀이죠. 명령하는 것이에요. 근데 여기서 내 밀실에 들어가서 내 문을 닫고 라고 하는데, 여기서 밀실은 그 원어가 침실 혹은 다락방 혹은 골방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매우 개인적인 공간, 주인 외에는 함부로 들어갈 수 없는 곳을 의미해요. 그 닫고라고 되어 있는 그 말에 번역된 그 원어는 사방으로 에워싸 완전히 밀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냥 문 닫는다 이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밀폐하는 것. 따라서 본문은 외부와의 접촉을 완전히 끊고 골방에 칩거하라라는 명령이에요. 우리가 이와, 이와 관련된 어떤 그 예를 찾을 수 있죠. 예를. 시청각 교육으로 주신 우리에게 그, 저는 예화를 잘 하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왜냐하면 성경 자체에 시청각 교육이 너무 많잖아요. 그게 구약이죠, 구약. 그 예를 찾을 수가 있어요. 먼저 뭐가 떠오르시나요?
창세기 칠 장에서 그 홍수가 임할 당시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이 방주에 들어가 문을 걸어 잠그고 피한 것을 이제 상기케 합니다. 그리고 또 뭐 어떤 장면이 떠오르나요? 출애굽기 십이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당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애굽의 모든 처음 난 것을 죽이기 위해 그 땅에 내려왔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의 피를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 그 집안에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그 죽음의 사자, 여호와의 사자가 그 심판이 지나갈 때까지 머물러 있었던 사실을 연상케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본문에서의 밀실, 어, 이 단어, 이 말은 궁극적으로 말세, 즉 종말의 때 구원의 처소로서 하나님의 백성이 피할 교회를 상징하는 것이에요. 방주는 예수의 몸을 상징하고 예수의 몸은 이 시대의 교회인 것이죠. 그리고 밀실에 숨는다라는 것은 교회, 곧 구원의 방주에 속하여 진리에 입각한 그 신앙 고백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죄와 분리된 성결한 삶을 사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또한 골방이라고 했잖아요. 골방에서의 하나님과의 친밀한 영적 교제로서의 기도하는 자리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노아 홍수 심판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이 명령하신 방주 외에는 어떤 곳도 안전한 처소가 없었습니다. 애굽 땅에 재앙이 내려질 때 하나님의 명을 쫓아 문인방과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 외에는 안전한 곳이 없었어요. 마찬가지로 마지막 날 심판 날에도 하나님이 명하신 구원의 방주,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피로 인침을 받은 교회 외에 다른 곳은 존재, 다른 안전한 곳은 존재하지 않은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종말 심판으로부터 구원을 얻기 원한다면 교회로 들어가 숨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교회 건물로 들어가라는 말이 아닌 것은 아시죠? 막 건물로 숨으라 그런 뜻은 아니죠. 교회로 들어가 숨으라는 말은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안에서 살아가라는 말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라는 것이에요. 세상과 분리된 삶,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 믿음과 순결을 지키는 삶을 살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잠깐 숨을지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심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부터 이미 시작되었다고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부터 심판의 시기는 돌아간 거라고요. 구원과 심판은 늘 함께 존재해요. 지금이 은혜의 시대라고 우리는 부르잖아요. 이 은혜의 시대라는 것은 구원의 역사하심이 은혜로 진행되는 시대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은혜, 구원과 은혜는 한편으론 유기됨과 심판도 시작된 거라고요.
구원이 시작되고 은혜가 시작된 은혜의 해라면 육이 되고 심판이 시작된 심판의 해이기도 한 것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이 시대가 바로 세상과 분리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시기라는 것이에요. 뭐 이, 지금 이 시대는 막 살다가 어? 딱 예수님 오실 때쯤 되면 막 후다다다닥 뭐 교회로 몰려가고 뭐 거룩한 삶을 살고, 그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참 어? 우리 인간들을 너무 잘 알아요. 너무 잘 아세요. 그러니까 그 마지막 때를 알려주지 않으시는 거 아니에요. 하물며 예수님도 모르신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알면 어떻게 하겠어요? 어? 솔직히 지금부터 거룩하게 사시겠어요? 만약에 거룩 마지막 때가 어, 몇 년 몇 년 몇, 몇 월 며칠이다, 그 시한부 종말처럼, 그럼 그, 그 어떻게 어떻게 사시겠어요? 그 즈음에 닥쳐서 거룩하게 살겠죠. 그게 인간의 어, 죄성이잖아요. 마찬가지라고. 지금 우리 마음껏 살다가 이제 마음대로 살다가 어? 뭐 예수 재림 때 되면 그때 거룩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이라고요. 지금이 밀실로 잠깐 숨을 때라고요. 그 거룩한 삶을 살게 하는 그 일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 만들어 가시는 교회 공동체에서 그 일을 하신다는 것이에요. 물론 성도는 이 세상의 홍수 속에서 애굽의 아우성 소리 나는 그 세상 속에 발을 딛고 살죠. 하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죽은 자에서 산 자로 옮겨 놓으셨잖아요. 바벨성에서 예루살렘성으로 옮겨 놓으셨잖아요. 언약 안에서 죄인에서 의인으로 옮겨 놓으셨다고요. 우린 이미 심판의 시대 속에서 은혜의 피난처에 숨고 있는 거라고요. 무릇 성도란. 그리고 정말 예수님의 그 재림, 하나님께서 정한 바로 그 마지막 날에 평소에 교회에 피난하였던 성도라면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구원의 완성, 부활의 영화로움이 완성되는 것이라고요. 우리가 숨는다고 해서 지금 세상 속에서 열심히 살지 말라는 것이 아니면 아실 것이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심지를 견고히 하여 믿음을 지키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숨는다라는 의미예요. 그런데 우리의 일상에서의 피난처는 바로 일상에서의 피난처요. 바로 그 골방에서의 하나님과의 은밀한 기도 자리라고요. 지금처럼 새벽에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받고 기도하는 이 자리라고요. 성도 여러분, 거룩은 그 믿음을 지키는 그 거룩한 삶은, 그 거룩은 단지, 단지 정신적인 활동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몸이 움직여야 하는 것입니다.
몸이 움직여야 되는 것이에요. 골방의 기도 자리에 움직여야 되는 것이고, 새벽 예배 하나님, 하나님과 마주 앉아 있을 수 있는 그 주인의 주인이 주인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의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만이 계신 곳, 하나님과 나와 정말 단둘이 있는 곳, 그 새벽 자리, 그 골방의 기도 자리가 바로 우리가 잠깐 숨는 곳이라고요. 제가 보면 혼자서 거룩한 삶을 어, 그런 기도 자리, 그런 골방의 자리 없이 거룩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다 거짓말이에요. 그게 있어야지 그게 가능한 거예요. 몸이 움직여야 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이십 절에서 뭐라고 해요? 갈지어다 그러잖아요. 내 백성아 갈지어다. 몸이 움직여 기도 자리, 예배 자리에 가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이 너무 복잡, 복잡, 속이 복잡합니까? 그러면 본인이 갈, 갈, 가는 곳을, 가는 곳이 있어야 돼요. 뭐 집안에 골방, 골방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뭐 아니면 뭐 정말 속 시끄럽고, 어, 정말 내가 세상 땅에 발이 빠져, 빠져, 빠지는 느낌이 들면 가야 하는 곳이 있어야 된다고. 개인적으로 가는 어떤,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기도원이 있을 수도 있고, 요새 서울 근교에도 많잖아요. 뭐 그런데 자기가 정말 기도처가 있어야 됩니다. 한편 잠깐 숨으라고 합니다. 잠깐. 여기서 잠깐 아주 짧은 순간을 말해요. 즉 이 말은 마지막 때의 환난의 기간이 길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우리가 은혜와 심판이 함께 진행되는 이 기간도 길지 않다는 것이에요. 천년이 하루 같다고 그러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 이후 지금 이틀 지났다고요. 지금 하루 하나님의 시간으로는 아주 잠깐입니다. 인생이 짧은 것은 뭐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실 거예요. 그런데 이 잠깐이, 우리가 이제 숨어있는 이 잠깐이 영원이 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잠깐이 곧 영원이 되는 것이에요. 자, 이십일 절 볼게요. 이십일 절은 보라로 시작하죠. 근데 원어 성경은 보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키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키, 왜냐하면 이라는 뜻의 접속사로 시작해요. 즉 이십 절에서 잠깐 숨으라고 하는 이유가 이십일 절이라는 것이죠. 자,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벌하실 것이라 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원어는 파카드라는 단어인데, 이거는 누군가를 직접 찾아가 방문한다라는 뜻이에요. 재밌죠? 하나님께서 방문하시는 것이 벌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방문이 누군가에겐 구원의 은혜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심판의 징벌이 됨을 아시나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숨겨두시지만 이 땅의 거민들을 방문하신다는 것이에요. 우리 제가 자주 드린 말씀 있잖아요. 로마서 일 장에서 하나님의 심판, 이 시대의 하나님의 심판은 내버려 두심이라고. 즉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방문 안 하시는 거예요. 이 지금의 심판은. 그 자체가 심판이 지금 진행 중이라고요. 그러니까 저렇게 하나님도 모르고 하나님을 알고도 법, 대적하면서 저렇게 그냥 어, 천방지축 뛰어다니는 거죠. 방문이 안 됐으니까. 하지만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방문하시면 그것은 심판이 됩니다. 그것 자체가 심판이라고요. 우리는 지금 이 시대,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시기에 방문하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를 만나서 예수, 구원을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거잖아요. 은혜의 시대에 방문하는 하나님을 <laughs> 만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때에 교회 안에 숨겨, 숨겨지지 않은 이 땅의 거민들이 거민들을 방문하는 그 하나님 그 자체가 심판입니다. 하나님이 방문하시는 그 땅에서 벌어지는 일이에요. 그것이 이십일 절 후반부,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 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라고 해요. 자, 이 말씀에서는 어떤 장면이 생각나나요? 어떤 예가 생각나나요? 어? 우리의 그 시청각 교육으로 구약에 당연히 가인에게 죽임을 당한 아벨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가인에게 죽임을 당한 아벨의 의로운 피가 하나님을 향해 호소한다는 그 창세기 사 장의 장면이 떠오른 것이죠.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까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오 절, 이십삼 장 삼십오 절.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아니 이십, 삼십오 절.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이 사라가의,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아벨부터 사가랴의 피까지라는 건 결국은 악인들이 땅, 이 땅 위에서 흘린, 악인들로 인하여 이 땅 위에서 흘린 그 의로운 자의 피, 선지자들의 피, 복음을 전한 자들의 피를 다 상징하는 것이에요. 아벨부터 사가랴까지. 그 피가 이제 돌아갈 거라는 것이 악인들에게. 그 예수님의 말씀이 지금 생각나는 것이죠. 여기서 악한 자들이 의로운 자들을 죽인 그 피를 간직하였던 땅은 증인의 역할을 하는 것이에요. 증인의. 땅이 드러내리라 라고 하잖아요. 오늘 보면 다시 돌아오시면 이십일 절에 이사야서 이십육 장 이십일 절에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낸다는 것이에요. 자기가 삼키고 있던 그 피를 드러내는 것이에요. 땅이.
악은, 악의, 악인의 죄악은 만천하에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땅이 증인이라는 거예요. 땅이 조금도 숨길 수 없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 이제 두 번 다시 그 과거의 억울함이 되풀이되지 않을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땅의 거민은, 역시 땅의 거민은 뭐였어요? 악인이에요. 교회로 피하지 않은 악인이라고요. 땅의 거민은 땅을 믿고 땅에 소망을 두며 땅에 속한 자들이었죠. 그래서 그 땅이 바로 자신들의 모든 죄악을 드러내는 증인이 된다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땅에 발을 딛고 살고 있는 한 인간의 모든 죄악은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그런 속담이 있죠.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다. 이게 그런 속담이잖아요. 어, 하늘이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이렇게 가리는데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다라는 속담이잖아요. 그러니까 택도 없다, 못 가린다 죄를, 그런 뜻인데, 응? 아무리 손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해도 오히려 땅이 모든 죄를 담고 있습니다. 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때 이렇게 자기 눈앞에 이렇게 가리면 가려지는 것 같잖아요. 근데 땅은 아예 엄두를 못 내잖아요. 어? 우리 발이 아, 어떻게 넓어져서 이 모든 땅을 덮겠습니까? 땅이 모든 죄를 담고 모든 죄를 드러낼 것이에요. <clears throat> 어저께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 아프리카의 마다가스카르에서 장인과 사위되는 두 선교사님께서 이제 순교하셨다는 소식을 최근 들었습니다. 어제 들었습니다. 어제 듣고 이제 이제 이십일 일 밤에 순교하셨다는데 이제 제가 이제 뉴스를 잘 안 보니까 티비도 안 보고 이제 어제 알게 됐는데, 김창렬 선교사, 이리문 선교사님입니다. 아, 저 뭐 제 개인적으로는 뭐 아무 일면식도 없죠. 근데 이제 그 뉴스를 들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지금도 이 땅은 아벨의 피를 담고 있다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어디를 지금 주목하고 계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어디에 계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방주 안에 노아를 기억하셨고 애굽의 이스라엘을 기억하셨다고요. 지금도 하나님은 당신의 구별된 백성을 기억하고 주목하시는 거라고요. 내 백성아 갈지어다 라고 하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두 분은 그 아프리카의 그, 전 이름도 처음 들었어요. 마다가스카르라는 그 섬, 그곳으로 가서 그들을 잠깐 숨기신 거라.
우리의 신앙인의 그 삶은 예수를 믿은 때부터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예요. 어딜 가든지 잠깐 숨은 것이에요. 그곳에서 거룩하게 구별되어 세상과 구별되어 숨어 있으라 하신 거라고. 하나님이 누굴 기억하시겠어요? 세상에서 막 활보하면서 나 잘났다, 내 목소리 내고 내 어? 이 땅의 발을 땅에 속해 있는 자들을 기억, 보시겠어요? 기억하시겠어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땅에다 쌓, 쌓고 있는 그것을 그 장면을 보시겠냐고. 지금도 하나님은 당신의 구별된 백성을 기억하고 주목하신다. 어제 선교사님들의 그 순교 소식을 들으며, 아직도 선교사님들의 순교 소식은 간혹 계속 듣죠. 두 분 다 이제 목사님이셨고 이제 은퇴하시고 이제 장인과 사이 되시는데, 장인과 사이, 그렇죠. 그곳에서 이제 농업, 농사 짓는 그것으로 이제 선교하시고, 그다음에 침술과 의료 선교를 하셨는데 이제 단돈 팔십만 원. 근데 그곳 사람들에게 일당이 일 달러였다고 그래요. 천삼백 원. 그 팔십만 원인가 구십만 원을 가져가려고 이제 강도를 당한, 그 강도가 들이닥쳐서 순교하셨는데, 그 소식을 들으며 한편으로는 매우 안타깝죠. 근데 개인적으로 한편으론 참 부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분들은 확실하게 밀실에 잠깐 숨어 계셨던 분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의 주목하심이 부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벨의 피를 담은 땅이 선교사의 그 두 선교사님의 피를 담으니 그 피 흘림이 그 어느 정말 브이브이아이피 병실에서 정말 산소호흡기를 끼고 죽는, 숨이 끊어지는 그 병실에서의 그 안락한 침실에서의 죽음보다 그곳에서의 피 흘림이 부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저 정말 잠깐인데, 우리 인생이 그저 잠깐, 정말 잠깐인데 그 잠깐을 나 잘났네, 너 잘났네 하고 세상을 휘젓고 다니는 땅의 거민이 다름 아닌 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은 이미 마지막 심판 가운데입니다. 여러분은 어디로 숨으시렵니까? 여러분의 골방은 어디인가요? 우리의 거룩 구별됨은 어디에 있나요? 지금 노아의 방주 안에 있나요? 아니면 방주 밖에서 열심히 헤엄치며 발버둥 치고 있나요? 양의 피를 바른 집안에 있나요? 아니면 죽음의 사자 앞에서 벌벌 떨며 아둥바둥거리며 살고 있나요? 순교하신 그 선교사님들이 부러울 뿐입니다. 부디 마지막 때에 땅의 아우성 소리에 휩쓸려 다니는 땅의 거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그 밀실에 잠깐 숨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교회 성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